시청자 여러분, 지금 소리가 들리십니까? 지금 캠핑을 하고 있는데 이 소리가 들린다 하면은 바로 소리를 쫓아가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바로!
<laughs> 네, 그쵸, 사장님.
진짜 현준아. 어. 네, 시청자 여러분, 국내 최초 오디에스 가스히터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 지금 막 울리고 있는데요. <laughs> 지금 현준이와 같이 이 가스히터가 정말 산소가 이제 십구 퍼센트 미만 떨어졌을 때 히터가 저절로 꺼지는지 테스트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장을 짜 봤습니다. 지금 이 안에는 중국산 경보기, 그 다음에 국산 경보기, 중국산 고급형 경보기, 그 다음에 전자식 경보기, 이렇게 총 네 가지를 넣어놨습니다. 그 중에 현재 전자식 경보기가 오십, 오십 피피엠부터 울리기 시작하면서 백이 넘어가면서 삐삐삐삐 울리고 있는 상태고요. 나머지 세 개의 경보기는 현재 울리지 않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안에는 제라에서 나온 요번에 신제품 가스히터를 넣어 놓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가스히터가 정말로, 어, 저절로 산소가 부족할 때 꺼지는지, 안전장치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가 들린다면, 오! 국산 경보기 현준아. 지금 팔십 피피엠 정도, 어, 측정을 하니까 국산 경보기가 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단에 있는 전자식 경보기와 중간에 있는 국산 경보기가 울리고 있고요. 제일 좌측에 있는 중국산 고급형 경보기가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피피엠까지 올라왔고요. 아직 가스 히터는 이제 꺼지지 않는 상태고 거지, 거진 이제 꺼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팡 하면서 터지진 않겠지?
무서워요, 사장님.
<laughs>
<laughs>
현준아!
네.
꺼졌어!
어, 꺼졌어요?
오!
와, 이 냄새가.
그치?
네. <laughs>
녹았어!
와.
지금 뜨겁거든?
네.
도와주세요! <laughs> 이 소리가 들리면 소리를 따라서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이 소리가 들릴 때까지 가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쵸.
안녕하십니까, 체이스캠핑입니다. 네, 저희가 인트로 영상에서, 어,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laughs> 제작을 해서 지금 가스히터가 오디에스가 정확하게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조금 준비를 해 봤는데요. 이거는 절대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저희도 지금 옆에다 소화기 두고 막 둘이서 이거 계속 보면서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뭐, 뭐 사고에 대비해서, 그치?
그쵸.
보면서 나도 무섭긴 했어. 그리고 이 경보기를 보시면요, 다 녹아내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막 이런 식으로 녹아내리고 여기도 한쪽이 막 찌그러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요런 테스트는 아무래도 처음 하다 보니까 가스히터와 조금 밀착해서 놔뒀습니다. 그래서 이건 측정하는 방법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보기는 이 천장에 이렇게, 어, 난로에서 혹은 히터에서 일 미터 높이, 그 다음에 일 미터 이렇게 떨어진 위에 매달지 마시고요, 공중에 매달려 있을 때가 가장 측정이 잘 됩니다. 근데 오늘은 이렇게 협소한 곳에서 측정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바닥에 놨던 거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국내산 경보기와 이 전자 경보기가 가장 활발하게 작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이 가스히터가, 어? 현준아, 오디에스 난 처음 들어봤거든?
네. 그니깐요.
어, 이게 이제 산소가 이제 부족할 때 십구 퍼센트 미만 정도 내려가면은 자동으로 이 가스를 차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장치가 국내 최초로 이 가스히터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여기 딱 적혀 있네요, 사장님.
그렇네. 산소 결핍 안전장치. 그래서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저희는 맥스 부탄가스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석식입니다. 만약에 가스가 압을 받거나 열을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딱 자동으로 튕기는 안전장치가 있고요. 이 안쪽에 있는 게 바로 오디에스 장치입니다. 바로 이 산소가 부족할 때 가스를 차단해주고 기계를 이제 작동을 멈춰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산소가 없을 때 차단도 해주지, 가스가 압을 받아서 위험할 때 차단해주지. 오?
그, 그 다음에 툭 쳐서 넘어졌을 때도 바로 꺼주잖아요.
아, 참, 맞아, 현준아. 오, <laughs> 공부 좀 했는데. 자, 그리고 안전장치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스불이 나오죠? 근데 혹시라도 넘어지면은 탁 꺼지는, 어, 요런 안전장치 삼 종이네, 그치?
그쵸.
삼 종 안전장치가 다 달려있네.
<laughs>
난 근데 그 중에 오디에스가 가장 마음에 들어.
그쵸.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현준아, 아무래도 내가 손님분들한테 매번 말씀드리잖아.
네. 어떤가요?
이 가스히터는 무조건 안전이 우선이다.
무조건이죠.
그래도 차 같은 이렇게 밀폐된 데 있잖아.
네.
아무리 이 안전장치, 산소 결핍 안전장치가 들어있다고 한들 무조건 창문 내려야 된다.
무조건이에요.
그리고 나는 차에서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 그치? 음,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이렇게 뭐, 물론 뭐 화재 위험 때문에 이게 꺼지기도 하고, 산소 결핍 안전장치가 달려있고, 가스 그 다음에 이 압력장치가 달려있어도 그래도 사람 이름 모르는 거잖아.
위험해요, 이게. 그쵸.
나는 우리 매장에 오신 고객님들 나는 미스에서 뵙고 싶지 않거든. 아, 진지하게.
<laughs> 절대, 절대.
어, 그래서 이런 뭐 가스히터가 이렇게 안전하게 나왔지만 그래도 사용할 때는 항상 안전수칙을 준수하시고 창문은 항상 조금씩 열어두시고 그 다음에 약주하신 상태로 사용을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입니다.
아, 무조건입니다. 자, 제라산업하면 모두 버너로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제라산업에서 이런 기가 막힌 아이템도 개발해 냈습니다. 네, 제 앞에 있는 게 제라에서 나온 가스히터인데요. 국내 최초입니다. 국내 최초로 오디에스 산소 결핍 안정장치가 탑재된 그런 안전한 가스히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테스트 결과 실제로 산소가 부족하면 히터가 꺼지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었고요. 이 가스히터는 이 부탄가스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탄가스 하나로 약 두 시간 반 동안 이제 사용이 가능한 그런 가스히터입니다. 가스히터 같은 경우는 딱 특이사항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오디에스 산소 결핍 안전장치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정확한 측정을 위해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불 조절은 안 됩니다. 그래서 한번 키면은 강약, 중 이런 조절이 없이 그냥 이렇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안전장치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이 세계 최초 오디에스 가스 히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많이 사용하신 거 있죠? 등유난로 혹은 뭐 반사식 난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부피가 굉장히 많이 차지합니다. 물론 뭐 대형 텐트 안에서 사용하기엔 좋지만 낚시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형준아.
아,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밥 먹는데 이제 나만 이렇게 따뜻하고 싶을 때, <laughs>
그쵸. 그 막 전실이나 이런 데서.
그치, 막 손 같은 거 녹일 때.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 발 앞에 놓고 이제 사용을 하시거나, 이제 개념이 틀립니다. 등유난로는 이제 범위가 넓고요. 가스히터 같은 경우는 이제 발 앞에 두고 이제 나만 이렇게 따뜻하고 싶을 때, 혹은 발 밑에 두고 무릎이나 이제 다리 같은 게 이제 따뜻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정말 딱 좋은 가스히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발 밑에 놓고 사용하다가 무의식 중에 현준아 있잖아.
네.
막 다리 꼬잖아 이렇게.
그쵸, 그쵸.
이 꼬다가 건들면 어떡해.
<laughs> 바로 꺼지는 거죠, 얘는.
<laughs> 그렇지. 다리 탁 꼬다가 탁 건드는 순간 탁 꺼지는,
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어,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지금은 저희 매장에 어, 탄 색상이 지금 다 나가서 지금 카키 색상 이렇게 앞에 나와 있고요. 탄 색상, 카키 색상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방은 별도입니다. 이 가스히터를 담을 수 있는 가방과 앞에 이렇게 채우는 바람막이도 이제 추가 구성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 하단에 있는 저희 체이스캠핑 스토어 링크 있죠? 링크 들어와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제라에서 나온 오디에스 안전장치가 들어간 가스 히터였습니다. 그래서 차박이나 노지, 그다음 낚시, 솔캠, 혹은 이제 나만 따뜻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 <laughs> 혹은 내 소중한 애인만을 따뜻하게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가스 히터였습니다. 네, 어, 오늘 저희가 실험한 거는 절대 따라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진짜 위험하긴 해요, 사장님.
네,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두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저희 체이스캠핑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